안녕하세요 지수님. 방송 보기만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잘 보고 있다는 건 아니군. 그래, 예, 솔직하게 보기만 하고 있다고 해요. 원신에서 어디 보자. 84학번이지만 방랑자 때 복귀한 캐릭풀이 적은 뉴비입니다. 초에만 깬 상태고 몇 개 남아있던데요. 그래도 공월 유저이며 기행은 두 번째로 질러봤습니다. 가챠 플랜은 메인 딜러와 약수 때문에 야란 1도를 생각 중입니다. 현재 나선에선 페보알. 일단 자백하자면 56, 57 청록을 돌아서 나온 거 갈갈이, 얼음 조금, 왕실 갈갈이 조금 했습니다. 쓸데없이 아야카를 뽑았는데 왜 했는지 저도 모르겠네요. 요이미야는 예뻐서 뽑았습니다. 이상한 짓 좀 많이 한 것 같네요. 질문 적어보자면 1 나선, 저번 나선 라야카베 향나행시로 풀별했고, 이게 1번 덱이 전복률이 존나 높았어 저번 거. 이거 내가 해봤는데 이 딜타임이 내기가 쉽지가 않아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성해짐승한테 되게 많이 죽거든요. 이게 컨트롤 되게 잘해야 되는데, 예, 일단 오케이. 나행시 메인딜이 없는데 알탐, 아야토, 폰타인, 존버 중 뭘 할까요? 이 질문을 지금 하는 게 어딨어요? 수메르가 끝났는데 폰타인 중간쯤에 오던가. 어? 이거를 지금 어떻게 정답을 내려줘요? 폰타인 메인 딜러가 똥일 수도 있지. 폰타인 물의 신만 사기일 수도 있지. 어? 그러면은 이거는 나도 할 말이 없는데, 알하이탐 아야토? 픽업 픽돌 전부 치치만 나와서 각청도 없고, 또 라이덴 카운터 맞으면 무슨 덱 써야 되나 궁금합니다. 라이덴 카운터는 정확하게 얘기해주면은 뇌음의 권현이에요. 뇌음의 권현인데 권현 나오면은 역시 나행시 쪽이 기가 막히게 잘 패지. 기가 막히게. 향응 세팅이 50, 60, 240, 100, 50, 160, 240. 나이다는 원마시계 구하는 대로 청록 원마성배로 바꿀 생각. 시계 저주를 받았는지 절연 원충시계랑 숫기 원마시계는 8개월 넘게 구하질 못하겠네요. 이외에 전반적인 스펙 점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키오레가 없어서 숫기 절연 망령이 된 저한데 제가 투자할 만한 캐릭이 있을까요? 이 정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야카는 없는 취급해주세요. 그 와중에 종려는 안 들고 오겠다고 하는 거네. 또 보니까 종려가 안 적혀있는데 지금 원석 얼마나 모아놨어요? 닐로가 없는데 성현은 왜 뽑았어요 도대체? 약수는 욕심 부릴 때가 아닌데 라이덴 이돌이야 이거? 도대체 원석이 왜 이렇게 모자르지? 아니 아무리 올픽, 아 이거 한 장. 아무리 올픽돌이라지만 너무 적은 것 같은데 내 생각으론? 치치가 몇 돌인데? 4장. 다 뚫렸네? 이게 반천장에서 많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엔 이게 어떤 기분인지 모를걸? 내가 봤던 사람 중에 제일 심한 게 10연, 10번 연속으로 확천장이었나? 내가 아야토 때가 아니라 이나즈마 때 존나 올 거의 확천장이었거든? 그래서 개빡쳤었는데 뭐만 눌렀다 하면 맨날 확천장이어가지고 이거 강화 안 해요. 기본적으로 강화는 해놔야죠. 기본적으로. 기본인 거예요. 기본. 기본기부터 해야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거 왜 뽑은 건지를 모르겠어요. 이거 성현 나이다 전문 노리다 나온 거죠. 이거 나이다 전문 노리다 나온 거 같은데 이걸 왜 노린 건지 자체를 모르겠어 나는. 솔직히 성현 굳이 필요가 없는데 지금 본주님은 이거 뭐 프롬피를 바꾼다고? 본주님이 이거를 뭐지 원마로 바꾸겠다는 거죠? 요걸로 바꾸겠다는 건데 점수가 14, 21, 월추 원충까지 매겨줘서 한 28. 굳이 바꿔야 되나 싶긴 한데 굳이 직불 날려드리면은 왜 그러냐면은 본주님 나이다 원스 폭발 필드에 나와있는 애가 받는 애가 없잖아요 지금. 이거 뭔 말이냐면은, 아니 표정이 아니라 지금 눈이 아파가지고 지금 한쪽만 뜨고 있는 거예요. 지금 눈이 너무 아파요. 자 보세요. 본주님 나행시 덱을 쓴다고 하면은 요런 덱인 건데 이 경우에는 야란이 나와서 때리거나 나이다가 나와서 때리거나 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뭐 원마뽕을 뭐 극대화 받을 만한 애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 뭐 사이노나 알하이탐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이거 뭐야, 이 뭐야, 시노부가 나와서 때리면은야 좀 이제 만개 딜 세지고 이런 부분도 있긴 합니다만은 뭐 얘가 나온다던가. 글쎄요, 뭐 억지로까지 바꿔야 될 그건 모르겠네. 네, 그것까진 모르겠고. 라이덴 덱이 카운터 맞으면 무슨 덱을 써야 되는가? 라이덴이 카운터를 맞는 경우는 번개 몬스터가 많이 나올 때겠죠. 번개 몬스터. 예. 그럴 때는 이제 타이나리가 정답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요이미야가 정답이 될 수도 있는데, 요이미야 같은 경우는 이제 야란행출을 빨아가면은, 자, 요이미야 야란행출 썼다고 칩시다. 종렬 뽑았다고 칠게요. 그러면 후반부에 쓸게 그냥 차라리 이게 낫겠다. 이거 타이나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못 쓰는 거. 이거 지금 덱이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이거 두 개 왜 뽑았는지 모르겠어. 그냥 둘 다 잊어달라고 하는데 본주님이 선택한 거기 때문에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이거 뭐 애정으로 할 수 있지, 할 수야. 내가 늘 하는 말이 있어요. 결국은 편한 걸 찾게 돼 있다. 진리야 진리. 이거는. 어? 내가 원신에서 찾은 유일한 정답지가 뭐냐면은, 사람은 결국 편한 걸 찾게 돼 있고 그거에 길들여지게 돼 있거든요. 그게 뭔 말이냐면은 덱이 깔끔하게 잘리면 만족도가 그냥 팍팍 오르는데 그런 느낌이 없어요 본주님. 사실 라이덴 카운터 맞으면 무슨 덱을 써야 되는가. 본주님 라이덴은 둘째 치고요, 나이다 카운터 맞으면 이제 어떡할 거야? 나이다 카운터 맞으면 예를 들어서 저번 나선비경 같은 경우에는 얼음심연사도가 그나마 좀 배양 이런 거 쓸 수 있으니까 오케이였는데 아예 기믹으로 그냥 잠궈버리면 어떡하려고? 기믹으로. 어?
그러면 이제 뭐 그 기믹을 깨줄 수 있는 메인 딜러가 필요한 상황이다. 그러면은 이제 그럴 때는 또 대비해야 되고, 그건 근데 또 어떤 기믹형 몬스터가 나올지 알 수가 없으니까 또 문제인 거고. 이게 사실 카운터 만들려고 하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얼마든지. 제가 한번 말하지 않았나요? 많은 사람들이 했던 말, 대검을 강제로 쓰게 하는 기믹이 나올까요? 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줬고, 아 대검이래. 그 뭐 기믹을 강제하는 몬스터 얘기 나왔는데, 제가 옛날에 얘기했던 거예요. 옛날에 광물형 몬스터? 언젠간 나올 것 같다. 광물형 몬스터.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종려를 안 쓰면은 광물 그 기믹을 수행할 수 없다던가, 아니면은 대검을 안 쓰면은 그 기믹을 수행하기 빡세다던가, 그런 억지 기믹 넣을 수도 있어요. 충분히 얼마든지 가능해. 그런 날이 오면은 결국 다 필요해. 뭐가 됐든지 간에 그게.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사실 본주님 지금 덱풀로요, 억지 상성만 아니면은 웬만해선 다 밀려요. 결국 나행시덱은 쓸 수 있거든요. 본주님이 쓸 수는. 그러니까 이게 막히는 날이 오면은 그걸 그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사실 본주님이 나행시 메인 딜러를 아야토 알하이탐 물어보셨는데 뽑을 거면 저번에 뽑았어야죠. 저번에. 이번 아야토, 이번에 알하이탐 3.6이었나요? 3.7이었나요? 그때 복각할 때 뽑았어야죠. 그거 다 끝났는데 이제 와서 알하이탐 아야토 얘기해봤자. 폰타인 때 제가 몇 번 이야기해줬는데, 카즈하 선장의 라이덴 전반 라이덴 천장 때문에 여러 개 안 됐어요. 여러 개 안 된 건 이해를 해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본주님이 선택의 순간이 와요. 과금량이 많지 않다 보니까. 선택의 순간이라는 건 늘 간단해. 예를 들어 4.2에 포칼롭스가 나왔어. 근데 여기서 알하이탐 하면 당연히 이게 이기겠지. 이런 날이 와요. 이런 날이. 이런 날이 왔을 때 본주님이 선택해야 되는 건 너무 뻔한 이거거든. 근데 이 정도면 좀 양반이고, 요렇게 하나 있고 요렇게 하나가 있는데 아야토 해줬어. 아야토. 근데 여기서 4.1 신캐가 나왔어. 뭐 고를 거야? 이거는 얘 성능을 봐야지 하는데 이거를 대뜸 고를 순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선택의 순간이 반드시 와요. 언젠간. 이 날이 왔을 때 그걸 고를 수 있는 건 본주님이 잘 고르는 수밖에 없는데, 카자 인권이어서 들고 온 건 이해하고 다 이해해. 근데 솔직히 본주님한테 요이미야 아야카라는 존재가 너무 맛이 없죠 지금. 이게 아라이탐이나 뭐 아야토였다던가 그렇게 하고, 뭐 지금 쟤네 둘은 건너뛰었다가 뭐 나중에 불신캐를 노려본다던가 그렇게 할 수 있었을 텐데, 그 너무 아니랬지 이거는. 이건 진짜 특히 아야카는 그냥 없는 셈 쳐달라고 하는데 그럴 수가 없어요. 본주님 이거 160연 주고 뽑은 정가 캐릭이란 말이에요. 160연 160연 얼마나 족같겠어요. 320연인데 합치면은. 그쵸? 근데 이 한 번 빗나가기 시작했을 때 이거 한 번 이야기해줘야 돼요. 나중에 또 이런 짓 하고 있어요. 나중에 본인 덱이랑 맞지도 않는데 그냥 무지성으로 뽑는 거. 요이미야는 왜 뽑았을까? 나의 생각으로는 이벤트를 그 2장을 열어서 받거나 그거 아니면 그냥 그 전에 이뻐서 뽑았거나 뭐 그런 거일 건데, 아야카는 그냥 무지성으로 뽑은 거니까 뭐 할 말도 없습니다. 이것도. 이게 누적이 되면 결국 이렇게 돼요. 누적이 되면 하나 둘 셋 하고 이렇게 누적이 되면은 눈 떠보면 내가 지금 할 게 없구나 이 생각이 들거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면은 글쎄요, 사실 정답이 없어요. 정답이 돌고 돌아서 한 이야기지만 이 정답을 내려주길 바랬으면은 빨리 오던가 폰타인이 나오고 나서 상담을 보던가, 어? 둘 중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본주님 지금 버전 제일 애매할 때 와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을 어떻게 내려주겠어요? 본주님 요이미야가 있는 이상에는 웬만하면은 걔 들고 오는 게 좋아요. 종려. 근데 종려 들고 오면 물의 신 못 들고 올까봐 걱정일 거 아니야 또. <clears throat> 본주님 KT면은 만약에 과금 여력이 좀 된다 그러면은 KT 절반 할인할 때 있거든요. 콘텐츠페이라고. 그때나 좀 노려봐 한 번씩. 트럭 반값이면 살 수 있어. 스탯은 다 좋아요. 괜찮은데 보완해야 될 거 얘기해달라고 하면 누룽지 화륜이나 좀 찍어주고 화우농산 1레벨 더 올려주고 한 요 정도? 왕관 여력 되면은 요거 그 뒤엉킨 생명줄까지 이거까지 찍을만하고, 타이나리 쪽도 지금 활이 솔직히 본주님이 야란 얼마든지 페보로 돌렸을 수 있거든요. 야란 같은 경우에. 그러면 얘가 약수 들고 쓰는 방법이 있어요. 쓰는 방법이. 근데 이제 피슬이 몇 돌인지가 좀 궁금하긴 한데 몇 돌이야 피슬? 있긴 해? 피슬. 아예 여기 있다. 그래. 2돌? 2돌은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 참 난감하네. 이건 제가 좀 정답을 내려주기가 많이 힘드네요. 미안한데. 예. 녹스랄 잘하신 건 좋네요. 스탯도 좋아요. 이 정도면. 원마가 좀 더 올라와야 되는데. 예. 상담 당첨이 쉽진 않은데요. 아니 뭐 제가 그걸 모르는 건 아니죠. 모르는 건 아닌데 뭐 어떻게 지금 제일 조언해주기 힘들 때 와버린걸. 아휴, 상담 언제부터 신청했어? 2023년 4월 7일, 4월 10일, 4월 15일, 5월 어디 보자. 4월부터면은 그래도 4월 때 한 몇 번 하고 마셨거든요. 한 3번? 근데 이때 제 영상을 좀 보셨다면은 4월이면은 잠깐만, 스타레일일 때지. 4월 26일이 출시니까 4월. 지금 몇 월이야? 8월인가? 7, 4월. 3개월 전이지. 두 버전 전. 3.5, 3.6, 3.6. 아, 아야카신학 끝났겠구나 그때는. 근데 내 거 너무 늦게 봤네. 해줄 말이 없다. 현재 키울 만한 거 얘기하셨는데 솔직히 지금 그냥 향능 같은 거 좀 보완해준다고 하고 저거 지금 버전 넘어가면 끝이에요. 이거 시간 금방 가요 생각보다.